이 이재명을 구하기 위해서 북한이 참전하는 느낌? 이 진짜 황당한 사건 저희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참전이라는 게 무슨 몸으로 참전한다는 게 아니라 서류를 확인해줬다.
네.
황당한 얘기가 있어갖고 먼저 한번 이오하 이 사람이 이제 제보자 X 사건에 나왔던 이를테면은 한동훈이
네. 맞습니다.
채널A 기자를
그 회유해가지고 예, 유시민을 빵에 유시민 집어 넣으려고 했다라고 하는.
회유하여 유시민 했었다라고 해서 지금 유시민 씨 그것 때문에 지금 저 벌금 받았죠.
그쵸. 예.
네, 그러니까 법원은 유시민 거짓말, 이동재 기자한테 배상해, 손해배상해 라고 판결을 낸 그 사건입니다.
네.
거기에 내가 그 얘기를 들었다라고 해서 제보자 X라고 해서 나왔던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의 페이스북에 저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예. 이 사람 지금 들어가 보니까요, 유튜브 하더라고요.
네.
거기서 열심히 그냥 이재명은 무죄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 근거를 하나를 자기가 페이스북에 올렸는데요.
네.
지금 리호남이라고 이른바 방북 대가 300만 불 중에 쌍방울로부터 70만 불을 받았다고 하는 리호남이라는 사람이 필리핀에 오지도 않았다. 오지도 않은 사람한테 김성태가 리호남한테 필리핀에서 리호남을 만나서 70만 불을 줬다라고 한 주장을 검찰이 근거로 이재명 대표를 밀어넣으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근데 리호남은 오지도 않았다라는 주장을 저 사람이 하고 있고 그 리호남이 오지 않았다는 거를 북한 당국이 공식 확인해줬다. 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를 국내 언론사의 그 공식 문서가 전달됐다라고 해갖고 저 얘기를 굉장히 이제 그 공식적으로 뭔가 언론사가 다 정확히 해갖고 북한 당국에게 질의를 해서 북한이 공식 문서를 언론사에 전했다. 지금 저 내러티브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근데 첫 번째 일단 언론 아직 나온 거 없어요.
자, 첫째.
확인 못했어요.
1번 언론에 나온 거 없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네.
북한은 한국과의 어떤 대화에도 나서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언론사가 편지를 씁니다. 북한 당국자에게. 지난 2020년이었나요, 그게?
네.
2016년, 19년, 2019년 7월에 필리핀에서 쌍방울에서 70만 불을 전달을 했는데 그게 70만 불이 전달이 됐고 그거를 쌍방울의 저 김성태 회장은 이호남에게 전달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호남 씨의 출입국 기록을 보내주실 수 있습니까?
2019년에. 네.
자, 받은 북한. 아, 네, 고객님 연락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laughs> 확인해 본 결과 이호남 씨는 그때 필리핀에 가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없었다는 거를
자세한 문의사항은 저에게 또 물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이라고 지금 답을 보냈을까요?
응?
그 저 바보 아니에요? <laughs> 바보라기보다는 저거 알면서도 이 리호남 사진 보여서 리호남은요, 리호남이 본명인지도 몰라요.
네. 그리고 리호남은 말입니다. 저 사람이 저런 각종 물밑 작업들, 돈 조달해오는 작업, 그 다음에 정보 작업, 그 다음에 인적 작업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호남에게는 여권이 12개가 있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예, 맞습니다.
일종의 스파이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서 당연히 스파이 활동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여권을 여러 개 주잖아요.
여권이 12개입니다.
우리가 무슨 뭐 본 아이덴티티 이런 데마도 뭐 여권이 무슨 15개씩 있더구만.
그렇죠. <laughs>
근데 지금 이호남의 경우도 12개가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저 이호남이 그러면은 북한이 저렇게 여권을 여러 개 갖고 활동하고 있는 이호남. 아, 네, 저 땡땡땡 기레기 언론사입니다. 이호남 씨가 2019년 갔습니까? 아, 네, 기레기님. 이호남 씨는 간 적이 없습니다. 라고 확인해 줄까요? 네?
근데 여기에 민주당 전체가 더 거의 다 달라붙다시피 해가지고요.
네. 네. 네.
지난번에 국감 기간에 이화영 씨를 법제사법위원회까지 불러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화영 불러내가지고 이화영이 이제 1심에서 9년 6개월이나 받았잖아요. 그래서 9년 6개월 받았으니까 이화영이 나는 억울해요. 9년 6개월 중에 보면 뭐 그런 거 할 줄 알았거든요. 자기 뇌물이 8년이에요. 이화영이.
네.
뇌물 때문에 8년, 뭐 정치자금법 위반 또 몇 달, 그리고 저기 대북 송금에 해당하는 외환거래법 위반, 뭐 이런 거는 1년 채 얼마 안 됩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이화영은 자기가 억울하면 쌍방울 상대로 난 뇌물 안 받았잖아, 이걸 주장을 해야 되는데 그다지 관련도 없는 리호남 얘기를 꺼내거든요.
맞습니다. 예. 정말 특이한 게요. 문제도 뭐냐면은 이게 1심에서 확인되고 그냥 넘어가던 내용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필리핀에서 리호남 측에게 70만 달러를 전달했다. 이 얘기는 1심에서 짚고 넘어가서 판결까지 나온 내용인데 지금 2심을 앞두고 갑자기 1심 내용을 부정을 하면서 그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고 있고 요거를 안 하니까 민주당에서는 다시 봐요 검찰의 조작이야 라고 하면서 이 얘기를 다시 끄집어내는데 왜냐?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이 부분이 이재명의 제3자 뇌물죄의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이제 이재명 대표를 이화영 씨가 이재명에게 대북 송금 내용을 보고했다는 거, 그게 핵심이고, 이게 그 중에서 뭐 스마트팜이나 이런 것들 500만 불은 어떻게든 피해 나갈 수 있는데 이재명 대표와 직접적 이해관계를 줄 수 있는 거는 뭐냐면 300만 불이 그 이른바 이재명 당시 경기지사의 방북 비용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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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 방북을 위해서 긴밀하게 협조했다는 것은 그쪽에 방금 아까 남북 정상회담에 있는 사진에서 리호남도 보셨듯이 스파이면서 고위층까지 바로 연결되는 공작이 가능한 리호남에게 돈이 전달됐다는 거.
네. 네. 그렇죠.
이거를 입증을 하게 되면 되는데 이제 그걸 가지고 아니다, 리호남은 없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게 만약에 되면 이재명 대표도 지금 수원지방법원에 고소가 됐잖아요.
예. 네네네.
그리고 내일이 이화영 2차 공판입니다.
네.
2차 결심입니다. 이화영 2차 결심에서 이 대북 송금 70만 불을 포함한 방북 비용 300만 불이 인정이 돼버리면 법원에서 인정이 돼버리잖아요.
네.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재명 재판에 그냥 바로 증거가 돼요.
네.
이재명이 뭐라고 할 필요도 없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다른 사람 재판에서 이 방북 비용이 인정이 돼버리니까.
그렇죠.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게 이화영 재판이 아니라 사실상 지금 이재명 재판을 뭐 온 힘을 막 변호를 하고 있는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니 그렇잖아요. 이화영 부인도 남편보다는 이재명 재판에 더 관심을 갖고 있고 모든 사람이 지금 이재명 재판에만 지금 눈길을 두고 있는데 당연히 민주당에서는 지금 이호남에게 돈을 줬다라는 것들을 깨기 위해서 지난 2일에도 법사위에서 박상용 검사 탄핵 청문회에 이 증인으로 통일운동가라고 하는 하동혁 씨를 불러갖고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해요.
그렇죠. 예. 네. 아, 맞다, 맞다. 예. 네.
내가 그 문제가 된 2019년 7월에 2차 국제대회에 참석을 하기 위해서 나도 참석했어. 나도 필리핀에 갔는데 송영철 부실장, 송명철이 그때 같이 이화영이랑 중국에서 백을 먹고 일했던 사람이잖아요.
네. 예. 송명철. 저희 사진 많이 봤었죠.
네네.
예.
송명철이 굉장히 바빠서 자세한 이야기를 못했어. 그런데 가장 중요한 얘기를 내가 물었어. 리호남, 리철 씨가 왔냐?
네.
라고 했더니 송명철이 안 왔다! 라고 얘기를 했다. 그 얘기를 하면서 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내가 그래서 또 그것도 물어봤어.
네.
야, 그 돈이 무슨 돈이야? 어?
네.
물어봤더니 아, 그 돈은 북남 사업을 확약을 했는데 송명철이 했다는 얘기입니다.
예, 예.
북남 사업 협약을 했는데 사업 계약금과 사업 자금 일부라고 얘기를 하더라. 그 안에 방북 비용이나 스마트팜 비용은 없었다.
야.
그러니까 송명철은 뭐라고 얘기했냐? 그 북남 사업 돈이에요. 라고 얘기했었다.
아. 아니, 예.
라고 지금 하동혁이 얘기를 하면서 그랬기 때문에 이것은 쌍방울이 대납한 거나 스마트팜 비용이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와. 야, 그러면 진짜 이재명 대표는 억울하겠네요. 이재명 대표는 잘못한 것도 없는데 이 김성태 거짓말을 한 거를 예? 검찰이 조작해가지고 김성태 진술만 갖고서 리호남한테 70만 불 줬다는, 리호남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는데, 근데 리호남 김성태는 봤다 그러거든요. 김성태는 직접 봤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어쨌든 근데 그 김성태 말을 어떻게 믿어? 이러면서 하동혁이라는 사람을 내세웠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하동혁은 그러면은 증거가 있습니까?
하동혁은 증거가 없고요. 그냥 내가 전해 들었다 그 얘기예요.
그런데 김성태는 전해 들은 게 아니라 지가 직접 봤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김성태는 사기꾼이기 때문에 믿을 수 없고 민주당에서는 지금 하동혁? 이 사람 말을 믿어야 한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예. 아니, 제 상식적으로 질문해요. 만약 이게 맞다면,
아, 여기 왜 상식을 들이대?
그럼 이화영 1심 재판 때 얘기 좀 하지 그랬어요.
<laughs> 그러니까.
왜 1심 때는 아무 말도 안 하고, 1심 때 그 누굽니까?
그러니까.
1심 때 재판 나오기 직전에 갑자기 뭐 국정원 문건에서 뭐 있다 그러면서 정말 복잡한 얘기했는데 그 국정원 문건 8개 중에 하나만 쏙 빼서 쓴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국정원 문건보다 이게 더 낫네.
맞아요.
리호남 없었다. 그때 얘기하지.
이게 문제는 뭐냐면요. 리호남의 경우에는 저 지금 국제적인 수배 인물이에요. 그래서 리호남이 필리핀에 가서 공개 활동을 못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김성태도 얘기를 하잖아요. 이 사람이 공개적인 행사장에는 안 나왔다.
맞습니다.
호텔 방에 숨어 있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활동이 포착되면 CIA나 이런 데서 체크를 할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런데 그거를 두고서 공식석상에 안 나온 것 같고 그 사람은 없었다 라는 얘기를 전하면서 심지어 아니 그리고 북한의 송명철이 왜 이 저 하동혁한테 그 돈이 무슨 돈이야?
네.
지금 이재명이 북한에 오고 싶어 하는데 그래서 쌍방울에서 이거 비용 지금 대신 내주는 거잖아 라는 상세 정보를 왜 얘기합니까? 하동혁한테. 그거 무슨 돈, 그거 무슨 돈이에요?
그러니까요.
뭐 우리 뭐 나부 이거 한 그거 너무 맞는 거잖아요. 사기꾼들이 이를테면은 다른 얘기들을 그거 무슨 돈이에요? 아, 당신 알 거 없고 뭐 이거 뭐 있어.
그렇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근데 당신 알 거 없고 이거 뭐 있어 라는 얘기를 갖고 그 돈이 방북비용이 아니었다라고 그 주장을 공박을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하동혁도 그 술 마시는 자리 있던가. 그 저 송명철, 안부수, 김성태 또 한 명 있던 그 술자리 사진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그럼 그걸 물어봐야죠. 아니, 송명철 씨는 왜 그날 김성태랑 그렇게 술 마셨냐고. 아태경제교류협이나. 그래서 보면은 이 사람들 제가 오기 전에, 오늘 들어오기 전에서 전에 뭐 몇몇 언론이 그 리호남이 없었다라고 이렇게 안부수로부터 그 멘트 딴 게 있어요.
네.
그거를 들어가서 다시 봤더니 뭐라고, 방금 말씀하신 그대로 뭐라고 물었냐면 필리핀에 리호남이 왔습니까? 라고 물은 게 아니라 필리핀에서 열린 아태경제교류협의회에 리호남이 왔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안부수 씨는 알잖아요. 리호남은 오지 않았어요. 리호남은 그 행사에는 안 왔다는 의미죠.
그렇죠.
그러고 난 다음에 뒤에 뭐라고 하냐면 안부수도 당시에 못 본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그렇지만 필리핀에 왔을 가능성은 있다 라고 얘기를 해요.
네.
근데 그거는 빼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제가 좀 들어오기 전에 확인을 해봤는데 1심에서 이게 문제가 안 됐던 이유가 뭐냐면 쌍방울이 사실상 1차 아태경제교류협, 2차 아태경제교류협 다 돈을 다 대고 거의 되다시피 하고 쌍방울 직원들이 많이 일을 했잖아요.
네. 그렇죠. 돈까지 빼돌렸잖아요.
예, 돈 뭐 오늘 돈을 뭐 넣어가지고 왔다 갔다 하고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쌍방울 직원들 중에 상당수가 그 리호남을 봤대요.
네.
그러니까 그게 리호남인지도 모르지, 이 사람들은. 리호남인지도 모르는데
아, 저 이상하게 생긴 요런 할배 봤는데 뭐 이런 거지 이제.
봤기 때문에 1심에서는 이거는 그 70만 불을 리호남에게 필리핀 그 행사에서 줬다는 것 자체는 그것까지 없었대요.
네.
그러니까 일종의 그 쟁점도 되지 않았는데 뒤늦게 찾아서 했고, 그래서 검찰 쪽에서는 민주당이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재판을 지연시키려고 하는 거다. 그러니까 이화영 재판이 2심이 결론이 안 나야지만 이재명 재판에 쓸 증거가 없어지는데 지금 2심 재판부는 내일 결심하고 그다음에 한 달 뒤 선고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네. 예, 예.
그걸 어떻게든지 이제 막아보겠다는 거, 지연시키겠다는 건데, 그래서 물어봤어요.
막아보겠다. 네.
그랬더니 이건 이제 제가 다른 방송에서 들었는데요.
네.
어제 보면은 이제 그러니까 하동혁이 있다면 쌍방울 쪽에 대북 전문가로는 방용철 부회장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방용철 부회장은 이 김성태 회장을 데리고 리호남한테 갔다는 거 아닙니까?
네. 예, 예, 예.
가서 너 방에 저기 넣어줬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저.
그럼 그걸 하기 위해서 리호남을, 중국에 있는 리호남을 부르기 위해서 그 쌍방울 직원 중에 북한 대북사업 아주 최모 씨라고 있습니다.
예. 네.
최모 씨하고 방용철 부회장하고 그다음에 리호남하고 그 위챗이라고 중국 그 카카오톡 같은 거 있어요.
네. 네, 네, 네. 예.
그 대화방을 만들어서 계속 일정을 섭외를 했대요.
네.
그래가지고 그 쌍방울에서는 방용철과 최땡땡이 최모 씨가 그 리호남을 봤다. 리호남이 온 걸 안다. 봤을 수 있다. 이렇게 증언을 했는데 검찰이, 저는 다른 방송에 들었는데 검찰이 그 방용철 부회장은 증거를 못 냈어요. 그 단체 카톡방.
네, 네.
근데 다른 한 명 있지 않습니까? 쌍방울 직원.
네, 채모 씨.
이 갖고 있는 위챗을 확보를 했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물증으로 존재하는 팩트를 지금
이쪽이 검찰이 더 많이 갖고 있어요. 없어요.
민주당은 전원 못 봤다는데요.
맞습니다.
아니라는데요. 이걸로 지금 뒤집으려고 하고 있는데 심지어는 이화영 1심 재판에서는 쟁점도 아니었던 것을 다시 지금 쟁점을 만드는 것은 이 모든 것이 이재명의 이제 무죄를 만들기 위한 건데 더 놀라운 것은 이호화 씨의 저 페이스북 다시 한번 봅시다.
예. 안 됐고, 예. 예.
김연호님 슈퍼챗 감사드리고요.
저게 이제 물적 증거가 없으니까 저렇게 내세우는 거겠죠.
네. 네. 저거 필리핀에 오지 않은 리호남에게 70만 불을 전달했다는 김성태. 최근 북한에서 리호남은 필리핀에 가지 않았다고 확인해주는 북한 당국의 공식 문서가 국내의 한 언론사에 전달됐다고 합니다. 자, 1번 저 국내 언론사 빨리 보도해 주세요.
네.
2번 자, 북한을 얼마나 믿는지 모르겠으나 저는 북한이 정말 사람을 죽여놓고도 뻔뻔하게 우리는 관여한 적 없다라고 하는 저런 나라인가?
예.
집단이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북한이 이호남의 필리핀행을 확인해 줄 이유가 전혀 없거든요.
그렇죠.
해줄 이유도 안 해줄 이유도 없는데 북한이 만약에 정말 저 공식 문서를 전달을 했다면 오히려 북한이 왜 했는가? 이거에 오히려 집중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저거 바보 같은 게 리호남 아까 여권이 몇 개? 12개?
12개.
그러면 리호남 이름으로 안 갔고 뭐 리짜오밍 뭐 이런 중국인 이름으로 갔을 수도 있고.
네. 네. 당연하죠.
그러니까 뭐 다른 그러니까
푸파 퐁가리 씨로 갔을 수도 있고.
지금 저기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던 북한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예. 네. 사망자도 지금 몽골 사람으로 지금 둔갑해 있는데.
살아남은 그러니까 그 북한 병사도 부랴트인인가 뭔가 몽골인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 네.
북한은 그냥 그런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나라에서 확인해주는 공문서를 누가 믿어요?
네. 그러니까 저거를 갖고 지금 저 이재명 재판을 뒤집겠다? 지금 저런 것들은 기본적으로는 진짜 이 사법부를 계속 압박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예.
이를테면 저런 증거를 갖고 오면 이런 명백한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증거를 제척하는 사법부를 규탄한다.
<laughs>
이런 논리를 저는 오히려 만들기 위해서 저 짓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죠. 그리고 재판에서 예, 방용철 부회장의 진술이 또 방용철 부회장은 아까 최 땡땡 그 직원과 위챗으로 대화를 했다 그랬고 그 일정을 조율했다 그랬고 그 검찰이 위챗까지도 있다고 하는 전언이 있고 이거 저는 이제 제가 직접 보진 않았으니까 다른 방송에 그다음에 그리고 법정에서 방용철 부회장이 아주 상세하게 뭐 70만 달러를 어떻게 전달했는지 뭐 위스키 가방에 담아서 넣었다 뭐 이런 것들을 법정에서 상세하게 진술을 하면 그거는 그냥 단순 증언보다 입증된대요.
왜냐하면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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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맞습니다. 네. 아우, 당연하죠. 당연하죠.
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갖고서 오히려 북한이 이호남 필리핀에 가지 않았다. 이 보도가 나오면은요.
네.
북한이 왜 해줬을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북한이 왜 해줬겠습니까? 정말 재밌지 않아요?
북한의 이재명 구하기.
네. 네.
아.
북한의 이재명 구하기. 이거 정말 저는 아주 재밌는 형국이 될 것 같은데, 야, 김정은아, 니네 국민이나 좀 구해. 어떡하려고 지금. 그렇지 않아요? 자기 나라 지금 젊은이들을 지금 사지로 내몰아갖고 이 총알바지를 쓰고 있는 저런 것들이.
그렇죠. 인당 평균 한 275만 원짜리, 월 275만 원에 내보내고 있죠.
네. 예. 네.
사지로.
지금 이 민주당이 지금 이런 부분에 계속 집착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뭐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이제 16일 남았습니다.
네.
일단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선거법 위반 1심 이제 결과가 11월 15일이니까 D-16일입니다.
아,
오늘이.
드디어 그 11월이 오고야 마는군요.
예. 네.